지금 보시는 것은 조금 이따가 소개할 영산면 구계리 농막을 촬영하러 가는 도중에 이렇게 멋진 저수지 자연 풍경이 나와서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 매물은 나는 자연인처럼 생활할 수 있는 아주 위치가 좋은 농막입니다. 조금 이따가 현장에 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은부동산 땅선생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경남 창녕군 영산면 구계리 위치가 아주 좋은 주말농장용 농막을 소개하겠습니다. 영산면 구계리는 창녕의 자랑인 화왕산 줄기자락 영축산 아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산세도 아름답고 공기 맑은 청정지역이라서 곳곳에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고속도로 창녕 영산 IC에서 차량으로 10분이면 올 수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아주 좋습니다. 상세한 설명에 앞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농막 주변 산세입니다. 농막 뒤편에 조금 더 올라가면은 아주 멋진 바위죠. 바위산이 병풍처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354평입니다. 관리사 농막이 한 동 있고 편안하게 쉴 수 있는 나무 테이블, 벤치도 있습니다. 넓은 텃밭이 있으며 여러가지 과일나무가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닭을 10마리 정도 키울 수 있는 닭장도 있고 또 좌측편에는 칠면조를 키우고도 있습니다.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승용차 정도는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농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좋은 것은 농막 들어가는 출입 대문이죠. 대문 바로 맞은편에 보면 바닥에 지금 상수도 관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농막 안에 상수도가 연결되어 있지는 않지만 아주 가까이 상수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농막 대문 밖이죠. 들어가는 출입 대문 밖에 승용차 한 대 정도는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 농막 출입 대문 모습입니다.
토지 면적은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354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림지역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전원주택, 건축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농막 설치하고서 주말농장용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텃밭 위에는 사과나무, 감나무, 배나무, 복숭아나무, 매실나무, 웬만한 과일나무는 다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천천히 텃밭 이곳저곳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먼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배나무 꽃이 활짝 하얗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자두나무도 보입니다. 감나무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작은 닭장입니다. 지금 현재 닭을 한 10마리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 텃밭을 지키는 예쁜 강아지가 한 마리 있습니다. 옆에는 또 칠면조를 키우는 작은 칠면조 사육장도 있습니다. 354평 토지 전부 다 보시는 것처럼 여러가지 유실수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주변 산세가 너무 좋죠? 공기 맑고 조용합니다. 오랜만에 장닭 우는 소리도 들어봅니다. 또 보면 바닥에 잡초들이 나지 못하게끔 까만 부직포를 깔아두어서 텃밭을 관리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큰 자연석 바위입니다. 들어오는 출입문이고 이제는 조금씩 출입문을 기준으로 왼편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좌측편 맨 위에 보면 농막이 있습니다. 토지 모양은 조금 사다리처럼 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잔디죠? 농막 앞쪽에 보면 예쁘게 잔디를 심어 가지고 도로가 잘 되어 있습니다. 외곽 경계 지점에는 배수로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농막을 살펴보겠습니다. 농막이 있는 위치는 텃밭이죠. 여러가지 과일나무 있는 텃밭보다는 조금 지형이 더 높습니다. 지형이 2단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나무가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농막 앞에 있는 텃밭입니다.
농막 앞에 보면 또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할미꽃입니다. 오랜만에 봅니다. 홍두릅도 심겨져 있네요. 이제 농막을 한번 보겠습니다. 농막 앞에 보면 잔디 마당으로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티테이블입니다. 위에 덩쿨나무를 심어 가지고 햇볕을 차단해 주면서 앉아서 차 한잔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 큰 자연석 바위입니다. 식탁처럼 음식을 먹을 때 식탁처럼 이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농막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열쇠가 없는 관계로 내부는 볼 수가 없습니다. 지붕 위에 보면 조립 판넬로서 지붕을 넓게 덮고 있으면서 이동식 컨테이너 한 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창문이 있어서 문을 열면은 통풍도 잘 됩니다. 내부에는 그냥 원룸형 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 한 칸이 있고 작은 주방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로 되어 있답니다. 오른쪽에 조금 증축한 부분이 보이죠? 하얗게. 이 부분은 창고 공간입니다. 전반적으로 다 둘러보았습니다. 다 좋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하루 정도 숙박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화장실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이고 면적은 354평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림지역입니다. 참고로 전원주택, 건축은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